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! 귀여운 양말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 양말은 발목이랑 발 뒤꿈치 그리고 발 앞꿈치에 색종이 뒷면 색깔의 무늬가 있고요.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접을 수 있답니다. 그러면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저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한쪽은 빨간색이고 한쪽은 흰색인 색종이로 양말을 접을 거고요. 이 빨간색의 흰 무늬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빨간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네 개의 끝이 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양쪽 두 군데는 펴주세요. 자, 이런 모양이 되게 두 군데는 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접었다 편 주름이 있죠? 이 주름까지 오도록 이 끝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끝부분이 다시 여기 이 주름 있는 데까지 오도록 한 번 더 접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는 여기 반대쪽도 여기랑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줄게요. 이 끝부분이 여기 이 주름까지 오도록 접어주시고요. 한 번 더 이 가장자리가 이 주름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이번에는 이 아래쪽 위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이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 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는 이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 두 겹 두 겹이 있는데요. 이 바깥쪽 겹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한 이 정도로 V자 모양이 되도록 바깥으로 뒤집어서 이 무늬가 조금 보이도록 해서 눌러 접어주세요. 자, 어려워서 잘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은 다음에 자, 이 접은 부분을 살짝 펴면서 이 윗겹만 이렇게 바깥쪽으로 뒤집어서 이 안쪽에 흰색이 살짝 보이도록 해서 접어주는 거예요. 자, 이런 모양이 됐으면은 이 양말 뒤꿈치 부분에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 안쪽으로 숨겨주시고요. 반대쪽도 이 튀어나온 부분을 숨겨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는 이 발목 부분은 내버려 두시고 이 발 앞꿈치 부분을 동글동글하게 접어주세요. 이 안쪽으로 이 뾰족한 끝부분을 살짝 집어넣어서 접어주시고 이 아래쪽도 이 부분을 살짝 안쪽으로 접고 반대쪽도 끝을 안쪽으로 접어서 뾰족한 부분을 정리해 주시면은 귀여운 양말이 완성됐어요. 어때요? 여러분들도 양말을 접을 수 있었나요? 잘 보고 따라 접어서 여러분들도 양말을 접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고 멋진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